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오 말도 안 돼. 저 항아리는 정결 예식에 쓰는 항아리인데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잠언 삼 장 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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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조금 더 쉽게 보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다 외웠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비록 코로나 때문에 성전으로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들을 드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라도 주님을 만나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일 단계로 내려가면서 성전 예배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온라인 예배로도 충분히 주님과 교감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성전에 나와 주님과 더 가까운 곳에서 주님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즘 날씨도 갑자기 추워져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어 아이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사사 기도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슝슝! 앞에 그림을 보니까 쭈니가 나오네요. 쭈니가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알고 봤더니 할아버지랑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잘 지내시는지, 날씨가 추워졌는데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시는지 전화를 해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궁금할 때 직접 가서 만나거나 전화를 해야 그 사람의 마음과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의 마음이 궁금할 때 어떻게 하나요? 전화를 하거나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하죠. 오늘 주인공 사사 기드온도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사사 기드온의 그 바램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궁금한 것들을 대답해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기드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은 정말 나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보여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는 무교병과 고기를 앞에 두고 그곳에 국을 붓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팡이 끝을 대자 그 모든 것들이 다 불타고 없어졌습니다. 이 광경을 본 기드온은 너무나도 놀래서 마음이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야기하면서 이곳이 여호와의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드온은 그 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실험을 하게 됩니다. 이슬이 내리는 새벽 동안 양털을 마른 땅 위에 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양털만 이슬에 젖게 되고 모든 땅은 말라 있었습니다. 반대로 모든 지면에 모든 땅에 이슬이 내렸지만 그곳에 두었던 양털은 말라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시를 보여준 것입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미디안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군대를 모집했습니다. 사람이 삼만 이천 명이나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많다고 이만 이천 명을 돌려 보내셨습니다. 전쟁을 하려면 사람이 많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돌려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만 명의 군사와 연합하여 미디안 적군들과 싸우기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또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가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물가에서 물을 마실 때 모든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 남게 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남은 삼백 명의 용사와 힘을 합쳐서 미디안 연합군 십삼만 오천 명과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숫자적으로 부족한데 더 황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칼과 무기가 아니라 횃불과 빈 항아리와 나팔을 들고 전쟁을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었지만 그 말씀에 순종해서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러 전쟁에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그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셨고 삼백 명의 이스라엘 군대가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군대가 많고 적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편이신가 그렇지 않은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순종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해 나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기드온과 같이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묻고 나아가서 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루하루 승리해 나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추, 추운 날씨 가운데도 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